안녕하세요. 원데이텔레콤 개통 매니저 클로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선불폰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분들이 사용하시는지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불폰이란 버스카드처럼 요금을 미리 충전하고 사용하는 방식을 이야기를 합니다. 기존 삼 사에서는 후불 요금제를 사용을 하고 있죠. 사용하고 나중에 내는 시스템 특성상 신용도나 연체 미납 기록 등이 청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용이 좋지 않은 분, 통신사에 연체 미납이 있으신 분, 개인회생, 개인 파산, 외국인분들 또는 유학생분들이 이 선불폰을 사용을 많이 하시죠. 최근에는 후불 요금제와는 서비스가 동일하지만 금액이 훨씬 저렴하고 약정 없이 합리적으로 요금제를 사용하시고 싶은 분들이 많이 찾는 편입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자급제폰 플러스 선불요금제 조합을 통해 저렴하고 합리적으로 사용하시는 것들이 당연해졌죠. 업무용 세컨폰, 디지털 디톡스용, 배달폰 또는 게임용 폰이라든지 좀 더 다양한 이유로 여러 가지 핸드폰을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는 서비스이기도 합니다. 가장 좋은 것은 본인 명의로 개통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본인 인증까지 수월하게 가능하다는 점이지요. 저희 원데이텔레콤에서는 이런 선불폰 개통을 적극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지원을 하고 있으며 개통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온라인 비대면 개통이 있고요. 두 번째는 지점 방문이 가능합니다. 온라인 비대면을 위해서는 토스 인증서, 네이버 인증서, 본인 명의의 신용카드 또는 나라사랑 카드가 있는 경우에는 비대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아, 좀 더 개통을 위한 디테일한 부분은 저희 위에 있는 참고 영상을 보시거나 아니면 저희 원데이텔레콤의 대표 영상을 보시면 바로 개통 방법을 디테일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간편 인증 수단이 있다면 이마트 이십사에서 유심을 구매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바로 유심, 엘지 같은 경우에는 원칩 유심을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해당 유심을 가지고 저희한테 신청서를 넣어준 후 저희가 신청서 확인한 다음에 본인 확인 해피콜 진행 후 충전 및 개통을 도와드리고요. 개통이 끝난 다음에 유심을 갈아 끼워주시면 됩니다. 만약 내가 간편 인증 수단이 없다라고 하면 지점 방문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지점은 전국에 팔십여 개가 있어서 여러분들의 지역을 말씀해주시면 저희가 가까운 곳으로 예약을 잡아드립니다. 모든 지점 방문 개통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예약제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한테 전화해서 상담해 주시고 문의해 주신 다음에 저희가 잡아드리도록 하고요. 어, 그리고 예약을 하신 후에 아무런 연락 없이 노쇼 하시는 경우에는 해당 지점에서 개통이 어려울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예약 후에도 변동사항이 있다면 문의했던 매니저에게 꼭 말씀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개통, 개통 가능 시간은 오전 열 시에서 저녁 일곱 시 반까지이며 상담은 언제든 열려 있으니 연락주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선불폰 정보가 궁금하다면 원데이텔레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